월요일 아침입니다. 어제 나눈 말씀과 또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한 주를 시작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여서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께 다시 한번 나아갑니다. 말씀으로 임하시고 또한 주님의 거룩하심으로 더하여 주시는 그 은혜를 맛보아 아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찬송가 23장, 찬송 23장 찬양하시고 시편 22편 말씀, 어제 오늘 이렇게 이틀에 나누어서 22편을 나누고 있는데요. 22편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난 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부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정케 하셨네.
시편 22편 22절서부터 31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큰 회중 가운데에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서원을 갚으시리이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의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그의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하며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아멘. 시편 22편, 오늘도 다윗의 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간에서부터 저희가 마지막까지 나누었습니다. 22절에서부터 31절 말씀까지 나누었는데 어제 말씀 묵상하신 분들은 이 시편 22편의 내용 그리고 분위기를 잘 아실 겁니다. 어떻게 시작을 하느냐? 22편 1절 말씀을 보니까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랬어요. 분위기를 잘 짐작하시겠죠? 거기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내가 부르짖었지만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멀리하셨습니다. 환난이 나를 덮습니다. 모든 것들로 인해서 내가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너무나도 힘들고 너무나도 아픕니다. 이 간절한, 어떻게 보면 처절한 간구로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다윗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22절 말씀에 주를 찬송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24절 말씀은 울부짖을 때 들으셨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모든 것들의 능력이 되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달라도 이렇게 다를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은 앞에 부분과 뒤에 부분의 기자가 다른 게 아니냐. 다윗이 적었지만은 한때 같이 적은 게 아니라 이 어려울 때 앞에 부분을 적고 그리고 좋을 때 뒤에 부분을 적은 게 아니냐, 이런 의심이 들 정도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은 한 시편이고요. 이 말씀 속에 다윗은 동일한 다윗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 그것이 무엇일까? 1절 말씀과 24절 말씀이 대비되어서 나옵니다. 1절 말씀을 읽어드렸는데요. 24절 말씀을 보시면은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1절 말씀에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2절 말씀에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듣지 아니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되었느냐? 아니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다윗의 변화로서 이어졌느냐? 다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가 울부짖을 때 들으셨나이다. 들으셨나이다. 다윗이 기도할 때에는 당장에 그 기도의 응답이 없었던가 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기도하는 가운데, 간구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깨닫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사랑이 드러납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만난 하나님, 그 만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그 결과가 중요하다 하는 거죠. 다윗의 삶의 모습 가운데도 애통하고 힘들 때가 있었습니다. 환난이 닥쳐올 때 어쩔 줄 몰라 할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 주위를 돌아보고 상황을 살펴보더라도 도무지 소망이 없어 보이는 형편과 사정 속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게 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들으셨도다. 24절 말씀과 같이 들으셨도다. 지나가 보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 보일 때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그 상황이 다가 아니다. 이거 한마디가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 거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가장 아프고 가장 힘들게 하는 한마디는 다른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다야. 이게 끝이야. 더 이상 좋아지지 않아. 소망 없어. 그 말이 제일 힘들고 어려운 말이 되지 않습니까? 왜요? 더 나아지지 않는다는 그 한마디 속에는 소망이 없어질 뿐더러 또한 기대도 있을 수 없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게 다가 아니다 라고 생각한다면은 어떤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여전히 찬양할 수 있고 여전히 기도할 수 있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다. ongoing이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움직이시고 지금도 역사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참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으로서 지금도 주장하고 계신다는 사실, 그 사실 하나가 분명하다면은 사실 우리가 눈에 보는 우리 형편과 사정의 그 모습과 그리고 그 이 배경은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겁니다. 왜요? 더 좋은 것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상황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시편 22편의 전반부에 있습니까? 아니면 후반부에 있습니까?
그 순서가 달라진 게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한 겁니다. 아직은 전반부 하나님 어찌하여서 듣지 아니하십니까? 어찌하여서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하는 상황 속에 있다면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호와께서 내가 울부짖을 때 들으셨습니다 할 때가 옵니다. 그때가 분명히 옵니다. 만일 여러분들 하나님의 응답과 능력을 체험하셨다면은 그 체험과 간증 가운데 하나님을 찬송하시고 그렇게 경험하신 하나님을 잊지 아니하시며 다시 한번 세상이 다르잖아요. 또 변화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내가 만났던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내게 응답하시지 않았느냐? 하나님 나를 위해서 역사하시지 않았느냐? 지금도 그러실 거야 라는 확신과 분명한 믿음 가운데 오늘을 이기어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소망하며 기도할 수 있는 것, 주님 아직 우리의 모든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의 체험 가운데 만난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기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이끌어 주시고 오늘도 소망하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교회, 또 우리 모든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이사, 그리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사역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올스톱 되었던 것들을 저희가 이제 기도하면서 준비하면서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아름다운 증거와 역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들 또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